안녕하세요. 저는 일 번인데 어, 어 백오십일 등 했어요. 저 이 차 임용 될 것 같아요. 칠월달에 봐요.
안녕.
안녕.
좋아, 좋아. 고생했어요. 끝이요? 네.
육 개월 동안 고생 많으셨고 먼저 가셔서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 너 졸업식 너무 길어요. 빨리 끝내달라 그래요.
네, 백팔 기 여러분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 예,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모두 몸 건강히 나중에 다시 봅시다.
아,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졸업을 위해서 저희 세 명 열심히 춤췄으니까 더 재밌게 봐주세요.
저는 빨리 승진을 해서 소방학교 학교에 와서 나쁜 놈들 다 자르겠습니다. 끝.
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예, 퇴직하는 날까지 모두 건강하게 나중에 밝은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팔 기 동지분들 다들 육 개월 동안 고생했습니다. 어, 사회 가서도 다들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리고요. 저는 오늘도 음향일을 합니다. 아무도 고맙다는 말을 안 하네요. 하지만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졸업 축하드려요. 당황스럽게 이런 말하면 어떡해요. 뭐예요? 가요 끝났어요.
백팔 기 그동안 수고 많았고 무사히 건강히 수료할 수 있어서 매우 뿌듯합니다. 백팔 기 화이팅!
백팔 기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고요. 모두 정년 때까지 건강하시고 다치지 말길 바랍니다. 화이팅!
감명 깊었습니다. 네, 저는 육 개월 동안 좋은 사람들 만난 거에 대해서 정말 행복하고요. 네, 졸업하면서 안 다치고 졸업한 거에 저는 정말 참 큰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축하하고 일선서 가서 건강히 지내고 다음에 기회 되면 소주 한잔해요. 백팔 기 화이팅!
현장에서, 사선에서, 당신의 곁에서 백팔 기 화이팅!
다들 고생 많았고 현장에서 보자. 아, 고생 많았고 우리 철이 비디오 소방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모두 건강관리 잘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백팔 기의 전무후무한 말썽꾸러기 김명준입니다. 어, 드디어 졸업을 하네요. 제가. 저도 제가 졸업을 이렇게 무사하게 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뭐 하게끔 도와주신 동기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일선에 나가서 제가 제발 다치지 말고 백팔 기 소식, 좋은 소식들만 들릴 수 있도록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뭐 백팔 기 여러분들 나가서 화이팅입니다. 어, 진급 많이 하셔서 나중에 서장님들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백팔 기 여러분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나중에 서 가서도 안전하게 근무하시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서 가서도 다들 몸 건강하고 잘 지냅시다. 화이팅!
육 개월간의 훈련을 잘 마치게 돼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철형을 만나서 육 개월 동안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이제 서에 가서도 우리 행복하게 그리고 사명감 가지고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아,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일선에 나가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팔 기 졸업 모두 축하드리고, 어, 원래 스타상 제 건데 아닙니다.
백팔 기 육 개월 동안 고생 많았고 모두 건강하게 잘 살길 바랍니다. 화이팅!
어, 다들 잘 지내시고요. 서 가서도 우리 족밥 아니니까 잘 지내길 바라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다가 나중에 좋은 날 다시 만나요. 안녕.
백팔 기한테 한마디.
없어요.
아, 빨리.
아, 싫어.
아, 한마디.
못해.
아.
못해.
아, 백팔 기 육 개월 동안 교육받느라고 교육, 에, 엄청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현장에 가서도 안전하게 다들 수고했습니다.
어, 졸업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아쉽기도 하고 다들 또 멋진 모습으로 현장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들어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하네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현직에서도 열심히 하시길 바랄게요.
공구사는 꼭 따시기 바랍니다.
졸업 축하해요.
수고하셨고 잘 지내길 바랍니다.
소감이요? 아, 빨리 끝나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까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다들 고생하셨고 멋있는 소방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백팔 기 졸업 축하합니다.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내세요. 화이팅!
아, 백팔 기 너무 고생 많았고 절대 다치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네.
이거 그거야. 저는 이제 소방학교 생활을 끝내고 신혼생활로 들어갑니다. 안녕.
안녕. 이렇게. 아니, 저는 뭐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백팔 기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할 말 없어. 백팔 기 안녕.
백팔 기 너무 수고하셨고 네, 앞으로 서 가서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마디.
백팔 기 사랑합니다. 여러분 뽑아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육 개월 동안 즐거웠는데 앞으로 삼십 년도 잘 부탁드려요.
다치지 말고 다 같이 손잡고 명예퇴직하면 좋겠습니다.
백팔 기 화이팅 하세요.
오케이.
백팔 기 여러분 육 개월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하게 잘 수료할 수 있었습니다. 화이팅!
백팔 기 다들 고생했어요. 우리 서에서 봅시다.
시작! 아, 백팔 기 모두 수고했고 에이바이비만 다 건강히 서 가서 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봐요. 다치지 말고.
여러분 경복이 꼭 묶으세요. 두 번 묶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다치지 마세요.
아, 예. 아, 다들
자전거 타고 왔는데 지도원이 뺏었다고 그랬어요.
아, 다들 육 개월 교육받았고 방학 포함 거의 일곱 달인데 아, 다들 긴 시간 동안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저는 이 같이 있었던 시간만큼 아, 그 이상으로 이제 함께 추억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다들 원하는 서에서 무사히 정년퇴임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백팔 기 여러분 다들 훈련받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졸업해서 다들 승승장구, 승승장구하고 다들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 화이팅!
백팔 기 여러분 모두 잘 먹고 잘 사세요. 화이팅!
네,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서 뭐 실습이나 군용토이나 뭐 다들 너무 좋은 분들하고 만나서 그 제가 노력한 거 이상의 성적이 나와가지고 너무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네, 다들 건강하게 소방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끝.
아, 저희 우리 백팔 기 이제 각서에 가서도 다 몸 안 다치고 이제 다 원하는 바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 백팔 기 화이팅! 고생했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고 건강히 다음에 또 만나요. 화이팅!
백팔 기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그동안 도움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제 따로 이제 서에 들어가서도 어, 이제 만날 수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백팔 기 끝까지 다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 백팔 기 졸업 축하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각서 가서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희 졸업 모두 축하하고 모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 나중에 다시 보는 거 아시죠?
육 개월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안전하게 끝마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철이 형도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네. 할 말이 없어요.
아, 육 개월 동안 다 수고했고 그 뭐야, 다들 서 가서 만납시다. 화이팅!
시원섭섭합니다. <laughs> 모두 건강하세요. 서에서 봅시다. 바이바이.
백팔 기 총원 하나! 우리는 하나다!
뭐야?
고생했다는. 나와 함께해서 영광이지.
다음은 졸업생 대표 감사와 자주
예. 아, 내가 가장 사랑하는 백팔 기 졸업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울지 마, 울지 마.
끝! 백팔 기 사랑해요.
백팔 기 너무 수고했고 너무 아쉽고 어, 나중에 같이 일하다가 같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백팔 기 너무 수고하셨어요. 다들 안전하게 근무 잘하시고 화이팅!
백구십사 일 동안 너무 많이 고생했고요. 건강하게 졸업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동기에서도 함께 잘 만납시다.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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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졸업하니까 슬퍼. 잘 지내. 응급실에서 보자, 친구들아.
백팔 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시원섭섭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현장에 가서 안전하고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 지도관 말 잘 따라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소방관, 소방관 되기 바랍니다. 화이팅!